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만나볼 제품은 에스피엠의 PL 백팔 더블유 아라 화이트 제품에 화이트 몽돌 스위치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리니어 타입의 스위치고요. 사십 그램의 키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엠의 PL87W 몽돌 비선 스위치가 탑재된 제품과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팔십칠 더블유와 백팔 더블유를 구분했을 때 확실히 비선보다는 HMX 스위치가 조금 더 쫀득함은 사라지고 맑은 소리가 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백팔 더블유 특성상 이렇게 길어진 인터페이스 때문에 조금은 통울림이 달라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맑은 청량감 있는 몽돌 스위치의 소리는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